요즘 봄 기운이 완연하고 백화가 다투어 피고 있습니다. 중국 각 지역의 아름다운 봄 경치를 함께 구경하시죠.
油菜花海千层金。
유채꽃 바다에 금빛 파도가 일고 배나무 골에는 눈이 내린 듯합니다.
蝶舞，万 株花千姿百态。
벚꽃이 피니 벌과 나비가 춤추고 만그루의 매화꽃이 어여쁜 자태를 자랑합니다.
在江西九江武 陵县碧波万顷的庐山西
장시구장 무닝현의 노산서해에는 1,600여 개의 섬이 알록달록 봄단장을 했습니다.
桃红柳绿，万象增添的状。桃花岛上，万树 桃花同时盛开， 花水云天 交相辉映。
도화도에 있는 만그루의 복숭아꽃이 동시에 활짝 피면서 꽃과 물, 구름과 하늘이 서로 어울려 한 폭의 아름다운 수제화를 방불케 합니다. 산시아댐 지역의 후베이 이창의 만무의 유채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在三 峡坝区的万亩 油菜花如约绽放， 点缀其中的农耕散发着独特 的壮美的田园诗画令人 赞当地推 出的花舞金属 乐游山丘活动，已经吸引了4万 名前来赏花踏青。
그중에 그려진 한 폭의 농경도가 고풍스러운 정취를 풍기고 있습니다. 현지에서는 향초에 꽃이 흩날리니 향촌을 즐겁게 노닐다는 주제로 이벤트를 열었는데 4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왔습니다.
宜昌市80% 是贫困当地政府为了农 民重点打 造一系列美丽乡 村旅游项目。
이창시 1인구의 80%는 빈곤한 산간지대입니다. 현지 정부는 농민들을 부유해지게 하기 위해 아름다운 향촌 관광 프로젝트를 가동했습니다.
如今，休闲农业已成为这里 农业结构 调 整的新模 式。
현재 휴가 농업이 이 지역의 새로운 발전 방식으로 되었습니다.
截至去年底，夷陵区26个村摘掉了
지난해 연말까지 1인구에 있는 26개의 빈곤촌 가운데 19개가 빈곤이란 모자를 벗어버렸습니다. 중국 수밀도의 고향이라고 불리고 있는 저장평화에 복숭아꽃이 피었습니다.
桃花天，中国水蜜桃之乡浙江奉化
개화기가 두 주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꽃 구경을 하러 각지의 관광객들이 밀물처럼 몰려들고 있습니다.
由于花期只有2个月，各地游
离开城市的喧哗吧，来到这个野外，户外运动一下，出出汗，感觉非常的心旷神怡吧。
一定要画好它，家乡的桃花、市花，把它画好。
从过去的梦到如今的梦风桃花开也带火了奉化的农家乐。
이곳은 예전에는 과일을 팔았지만 지금은 경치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복숭아꽃이 피면서 평화의 농가락 향촌 관광이 큰 열기를 띠고 있습니다.
前呢，就是我们刚种水蜜桃的时候了，一年的收入可能也就1、2万，可能就到顶了。现在的基本上一年的纯收入呢，也有个50、60万，可以用天翻地覆来形容了。
桃花经济带来了效益，奉化还种起了樱花、杞花、让果实 经济升级为赏花经济。
복숭아꽃 경제로 단맛을 본 평화는 또 벚꽃, 찰리꽃, 배꽃을 심어 과일 생산지를 사계절 꽃 구경하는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산 아래에는 백화가 만발하고 산 위에는 초목이 우르르창창한 것이 이곳 평화의 독특한 풍경입니다.
山上成了 奉化一道特别的。